진짜 많다, 메뉴. 날새기가 뭐야?
비주얼 진짜 괜찮은데?
이거 해주세요.
여기서 새우 시키면 새우 이렇게 까주십니다. 그래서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완전 편해가지고. 새우가 사실 까먹기가 진짜 귀찮잖아.
두 겹을 하시네.
기름이 뚫고 들어와서 그런가 보다.
그런가 봐. 보시지도 않고 해.
고수의 손길. 가자. 저희가 저희끼리 밥을 먹고 친구를 위해서 음식을 쌌는데요. 얘가 굳이 굳이 눈을 가리고 무슨 음식인지 맞춰보겠다 그래가지고.
안녕하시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왔습니다.
아니, 안 그래도 열어놓으려고 했는데 딱 너희가 왔어.
다행이다. 저희는 헬스장을 갈 겁니다. 운동 광 정도는 아니고요. 그냥 리조트 뽕을 뽑아야 되니까. <laughs> 리조트 뽕을 뽑으려고 일단 가봅니다. 가서 뭐 운동기구 신기한 거 있으면 해보고, 없으면은 그냥 좀 뭐 폼 롤러 위에 누워있다가 오는 정도? 오케이, go. Let's go. 역방향으로 타.
야,
야, 5 or 3. What?
누구한테 말하는 거 같아.
아, 우리가 아니야. 야, 너무 빠른데? 너무 무서운데, 이거?
은근히 무서워.
아까 아침에는 분명히 안 무서웠는데. 이야, 미쳤어.
왜 깜깜하니까 더 무섭게 느껴져.
아, 미쳤어요. 미쳤어요. 잠깐만, 돌았어요. 너 어떻게 이렇게 잘 잡고 있어?
이걸 이렇게 잡고 있어야 돼. Oh, it's fine.
It's okay.
I'm fine.
와우, 와우.
퇴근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그니까.
빨라.
그냥 정방향으로 탈 걸 그랬어.
<laughs> 아, 그래?
지금 걔가 지후해 준.
아야, 이거 아예 그냥
Hold on tight.
이걸 무시하시고 가셔.
아, 괜찮아. 스릴 있어.
마음이 급하셔.
재밌네요. 이걸로 운동 끝. <laughs> 이렇게 멀었어?
피트니스 센터가 멀어, 우리가 있는 데에서.
아, 진짜? 지금 우리는 역방향이라 어디로 가는지도 모른 채 지금 가고 있어.
그래서 빨리 가나 보다. 아.
스릴이 넘칩니다. 지금 핸드폰도 제대로 못 잡고 있는 거 보이시죠? 왜냐면 제 손이 나오고 있잖아요. <laughs> 무서워서 핸드폰도 못 잡겠어. 아, 이거 바나힐에서 탔던 라이드보다 더 무서운데?
훨씬 더 무섭지?
어.
그 뭐지?
<laughs> 진짜.
물지보다 무서워. 왜냐면 어디로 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치. 전혀 보이지 않고.
이 턱들이 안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나온 길만 볼 뿐.
훨씬 더 무섭답니다. 이거 하나 넘어가면
다 온 줄 알았더니 과속방지턱 때문이었어. 저 옹졸한 과속방지턱.
여기
스포츠 라운지.
보다.
뭐야, 스쿼시도 있고 골프도 있어. 근데 스포츠 라운지에서 또 멀어지고 있습니다. 우린 어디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나 스포츠 라운지인 줄 알았는데 여긴가 보다.
너 와보지 않았어?
어, 와봤어. 하지만 거기 그때도 어두웠다고요.
다 온 줄 알았더니 그냥 마주오는 차를 피하는 거였다.
여긴가 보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진짜지?
어, 진짜.
이번엔?
진짜.
아, thank you. Good night. 가보자. 아, 여기 헬스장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궁금합니다.
여기서 하나 봐.
아, 요가. 그런, 버스볼 있다. 저거 쓰고 싶다. 저거 남자는 뭐임?
그냥 이런 거 하나씩
아, 그럼 난 막 패는 거 생각했는데. 꽤 괜인데? 꽤 괜인데요? 꽤 괜인데요? 미쳤는데요? 운동 갈겨? 유산소 말고 무산소 좀 갈길까? 야, 있을 거 다 있고, 막 관리도 되게 잘 돼 있어.
사람이 아침에 오면 사람이 많겠다.
아, 그런가? 갓생 사는 사람들이 좀 많은가? 캐틀벨 스윙 한번 해볼까? 스윙스 갈까?
스윙스 싫어.
그럼 돈까스는 어때?
아, 싫어. 나 돈까스 싫어서.
아, 씨.
그리고 요가는 다 자기 수련이기 때문에.
운동 완. 뽕 뽑았습니다. 친구도 운동 완. 가짜로 땀 닦는 척이라도 해주실래요?
정말 건조 그 자체세요.
아까 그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른 분이야? 오. 원래 밤에는 이렇게 운전을
근데
아, 여기 다행히 손잡이가 있다.
그래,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휴. 아까는 저희가 못 모르고 뒤를 보고 갔지만 너무나 공포를 느껴서 갈 때는 앞을 보고 가겠습니다.
이제 나 앞을 봐요.
야, 근데 진짜 엄청 빨리 달려와서 운동 엄청 빨리, 빨리 하고 또 엄청 빨리 달려가지고 쑥쑥 가는 거 재밌다.
어, 너무 좋아. 약간 이런 재미가 있는.
그렇네. 여기 자전거도 빌려준다 그랬어.
아, 그래서 어떤 분들이 막 자전거 타고 다니더라고. 아, 하긴.
진짜 뽕 뽑으려면 정말 다 그런 거 하면 되겠다.
그런 거, 그러니까. 약간 그냥 여기 돌아다니기만 해도
응. 야, 이렇게 좁은 길을 진짜 운전 되게 잘하신다. 아, 오르막길.
확실히 앞을 보니까 덜 무섭고.
맞아.
피트니스 센터 갈 때는 진짜 무서웠다고.
진짜 무서웠어. 갑자기 살짝 배고파졌어. 실화냐?
나도, 난 안 먹고 싶어. 과일
일단 가서 <laughs> 흑백요리사 찍고.
과자랑. 이렇게 가시더라고. 아, 이렇게 꺾어야 돼가지고 그렇구나.
아, 이렇게. 하긴 각이 안 나온다.
아,
절로는 어디길래 저기로 갔지?
아니, 그러니까 여기가 건물이 많으니까.
옹졸한 과속 방지.
두 개만 있어가지고.
야, 너무 재밌다. <laughs>
그냥 리젠시 통 저쪽으로 호텔 같다.
아, 달라?
어, 다른, 왜냐면 여기 동 이름이 리전시라고 되어 있더라고.
아, 그래서 하얏트 리전시 따로 있었구나.
어, 어, 어.
진짜 큰가 보다, 여기가.
응, 응. 다른 데도 궁금하긴 해.
아이, good night. Thank you. 우리가 너무 재밌게 탔나? <laughs> 재밌다. 재밌어요.
얘는 여기다 하고 얘를 여기다 하고 얘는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는 게 어때?
좋아, 좋아, 좋아.
그럼 이거 씻을게.
아, 그 저녁 같이 못 먹은 친구가 굳이 굳이 흑백 요리사처럼 해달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눈을 가리고 음식을 뭔지 맞추고 평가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매니저 무지라는 단어가 거슬리는군요.
<laughs> 조용히 하세요. 매니저 파업했어요. 매니저 파업했어요.
아이고. 야, 너 똑똑하다잉.
자, 준비가 됐고요. 이제 하나씩 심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둔. 심사위원은 안대를 쓰고 음식을, 아니 벗으면 안 돼요.
안대를 벗어주세요.
음식을 심사해 주실 예정입니다. 자, 들어오세요, 요리사님.
흑백요리사를 안 봐가지고.
아이씨.
저기요.
이쪽으로 오세요.
준비성 미흡.
따로따로 두 번 들어갈 예정입니다. 음식 들어갈 때 음식 들어갑니다 하고 말해주는 거야.
아, 그래? 그래?
뭐 치아 주의하세요 이런 것도 말해줘야 돼.
아, 그래?
음식 들어갑니다. 아하.
응? 어? 응? 재밌네 이거. 응, 동남아 음식 맞아요? 저번에 급식에서 먹었던 숙주나물 맛이 나는데?
자,
이거 좀 묻혔어 보니까.
다음 거 들어갑니다.
아삭아삭하네. 아, 잠시만요. 아니, 저 이팽국에 물 좀 한번 줘봐요.
물 받아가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더 나은 영상을 위해서 훈수 한번 줘도 될까요?
저 봐요.
네.
한번 문희 씨가 좀 크게 줘봐요, 좀.
아, 그래.
재미를 위해서.
알았어. 재미를 위해서 한번 해드려?
응.
한번 해드려.
<laughs> 떨려.
음식 들어갑니다.
큰 거 들어갑니다.
크게 크게 하십시오.
어. 어. 음. 음. 쫄깃쫄깃한 게 이거 뭔지 모르겠네. 오징어? 한치?
자, 두 번째 요리 들어갑니다. 요리사님 들어오세요.
똑같은 요리사가 계속 들어오네.
어떻게 아시죠?
예리하시다.
보폭이 같아요.
명탐정 코난 아니에요?
그 정도면 진짜 코난이신 것 같은데요?
저 남들이랑 같은 남씨예요?
어머, 같은 남씨세요?
아, 몰라요.
어쩐지. 자, 음식 들어갑니다.
아,
근데 밥알이 보슬보슬하게 이렇게 살아있는데 이제 해산물 식당에서 곁들이는 볶음밥으로 나오는 그런 느낌이야. 혹시 지금 준 2번 음식에 1번 음식을 얹어서 주셨나요? 잠시만요. 다 씻고요.
코 파시는 거 아니지요?
아니요, 코 긁는 거야.
그 옆에 긁는 척 하시면서 몰래 넣으신 것 같은데. <laughs> 마지막 요리 들어오세요. 마지막 요리는 이쪽에서 준비를 한 가지 마치고 그리고 서빙됩니다.
정답, 반새우.
자, 부어주세요. 네.
틀렸네. 분짜?
한 입 조금만 하세요. 베어 먹는 거예요?
네. 제가 좋아하는 새우네요.
심사위원님의 선택은?
3번.
3번.
3번은 이제 그 요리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고민 하나도 안 하신 것 같은데?
<laughs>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근데 이제 1번은 조금 질기달까? 그리고 2번은 혼자 설 수 없는 음식이야. 뭔가 같이 있어야 돼. 근데 3번은 존재감이 뚜렷합니다. 그래서 제가 새우를 편애하는 게 아니라 3번.
그렇다면 심사위원님은 안대를 벗어주세요.
우와! 와, 플레이팅 짱이다.
칠리 새우. 자, 마지막으로 고르신 음식 그리고 앞에 평가했던 음식 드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아, 가려드려요?
당연하죠. 심사위원님.
매니저.
음식 매니저.
오.
그릇이 조금 too much해서 테이블이 모자랄 수도 있다는 점. 자, 처음 드셨던 음식은
모닝글로리세요.
아.
공심채와 맛조개를 볶은, 네,
맛조개를 내가 몰라봤어. 아이고, 맛조개야, 미안하다.
파기름에 볶은 그런 전채 요리입니다.
제가 조개 러버로서 조개를 몰라봤다는 점이 굉장히.
근데 질기다고 하셨죠?
그런데 이게 이제 요리한 지 좀 시간이 되어서 좀 질기다고 느끼실 수가 있어요.
조개야, 미안하다.
두 번째 음식은 해산물 볶음밥이고 여기에는 새우와 각종 채소와 이제 오징어 같은 것들이 들어있어서 해산물들을 아마 느끼실 수 있었을 것이고, 세 번째는 칠리 새우입니다.
네.
Bon appétit!
이제 마음껏 드십시오.
Bon appétit.
심사할 때 쓰셨던 거입니다.
그러셨? 어, 근데 진짜로 2번 줄 때 다음에 이거 섞어서 줬지.
아니야, 진짜 여기 안에 그 오징어 같은 게 있었어.
하하, 다 틀렸네.
근데 그 너 말대로 그게 맞아. 얘랑 얘 소스랑 같이 먹잖아?
응.
더 맛있어.
어, 얘는 홀로 설 수
너
오,
없는 음식이
말대로 홀로 설 수가 없어.
음,
그 약간 얘도 같이 먹으면서 얘랑 얘로 약간 간을 더하면 더 맛있다.
음,
그렇다.
맛있게 드셔라.
음.
그, 야, 지수가 어떻게까지 했냐면 여기에다가 저 칠리새우 소스 넣어가지고 여기 앞에 와가지고 이렇게 뿌렸어.
와, 진짜 미쳤다.
어때?
잘했어.
백요리사 같지?
응. 너 백요리사 중에 누구 할래?
하지만 요리 안 하는 또라이입니다.
하나도 걸렸네.
<laughs>